탭댄서 한은진이 하는 짓. 오늘은 비빔밥. 금요일 아침이고요. 어제 꿈에서 누가 핸드폰 가지고 톡 끼는 꿈 꿔가지고 오늘은 각별히 조심할 거예요. 바셀은 아직도 너무 뜨거워요, 엄청. 오, 빨간불. 오늘은 몬세라트를 갈 예정이고요. 가기 전에 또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볼게요. 텐션 끌어올려! 에스파냐 역에 내렸고요. 이제 몬세라트를 가기 위한 티켓을 끊어보도록 할게요. 언니, 우리도 창가 쪽에 앉아야 되는데? 조심. 어? 읽을 수는 없는데요. 아레데 몬세라트. 이제 여기서 케이블카 타고 위로 올라갈 거예요. 뒤에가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진짜 더워요. 지금 엄청 뜨거워요. 햇빛 짱이야. 저기 지금 보이는 저 케이블카 타러 갈 거예요. 와, 진짜 높을 것 같은데 두근두근. 와. 지금 예진 언니가 저의 60리터짜리 가방을 <laughs> 맸는데요. 거의 키에 반만해요. 웃으면 안 되는데 웃음이 마구마구 나오네요. 거의 지금 상체 허리 길이만큼 맸어요. <laughs> 언니 이쪽으로 와요. 케이블카. 두근두근. 예진 언니 무서워하는데. 손에 땀이 난다. 좋은 자리 사수해. 우와. 언니 무서우면 손 잡아. 우와. 진짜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와. 짱이다. 응.
케이블카 타고 이제 위에까지 완전 올라왔어요. 와. 너무 예쁜 데도 많고 가고 싶은 데도 많아가지고 쉬질 않고 계속 돌아다니니까는 확실히 힘들긴 한 것 같아요. 와, 옆에 봐봐요. 최고 최고. 돌아! 돌아! 더 빨리 돌아! 유튜브 하기란 쉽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은 푸니쿨라? 그걸 타러 왔어요. 여기 가운데 보이는 약간 뭐라 해야 될까? 트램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예, 신나. 한번 가볼게요. 와, 멋있다 진짜. 너무 멋있지 않나요? 와, 가슴이 진짜 막 너무 엄청 웅장이죠, 웅장. 우와, 장난 아니야. 와, 최고 최고. 여기도 진짜 너무 멋있는데 앞에 view도 진짜 장난 아니에요. 계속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보여요? 짱이다 진짜. 와.
우와, 짱이다.
We have to.
후.
Do cheese, the other one can do
여기를 예진 언니에 와서 너무나 좋고요. 산을 좋아하는 해수와 그 다음에 또 영실 코스 간 연진이랑 또 수자랑 저의 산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생각이 나요. 비행기도 갑니다. 모든 이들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안녕히 건강히 잘 지내다 만나요. 배고파가지고 빵이랑 주스. 아주 멋진 view를 보며 먹을 거예요. 와, 언니 여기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네.
응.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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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난다.
On the road. 함께해요, 여러분. On the road. 예. 여기를 한번 지나가 보려고 하는데 누가 오고 있으니 기다릴게요.
아! 머리를 박았어. 와, 여기 뭔가 색감이 더 예쁜데? 와. 아, 내려가는 데가 있네.
응.
와.
저 사람들 내려가는 대로 내려가면 되지 않을까?
위에도 있어, 위에. 여기 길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세요.
여기서 내려갈까요?
한 번만 저 올라갔다 와볼게요. 빨리. 갑자기 시작된 등산 프로그램. Oh yeah. 오, 근데 이게 높이가 너무, 돌에 계단의 높이가 달라가지고. 여기 위에로 가는 걸까요? 어디로 가는 건지 알 수가 없네. 일단 한번 가볼게요. 예진 언니와 또 이런 곳을 와보다니 엄청 좋아요. 더 가볼까요? 나는 가는 건 괜찮은데 길을 모를까봐가 문제여가지고.
아, 그렇다.
저기 사람 보이시나요? 저기로 한번 갔다 와볼게요. 저기 위에까지만 이제 가보고 내려가는 걸로. 아, 너무 좋다, 너무. 호이자, 으아짜짜짜.
와, 대박이다. 짱이다 진짜. 아, 우리나라 산도 진짜 멋있는데 와. 아, 이거 진짜 직접 봐야 되는데. 와. 아, 오늘은 이 흰 색깔 청바지를 입고 올 게 아니라 아디다스 추리닝을 입고 왔었어야 됐네. 와, 와, 아, 좋다. 와. 예진 언니! 뷰가 진짜 잘 안 당기긴 하는데 엄청 엄청 멋있어요. 아, 저희 커플은 위에서 아주 진한 뽀뽀를 나누네요. 씨, 오늘 해변도 가야 하는데. 와, 이건 또 다른 view예요, 여기는.
Niepewnie się czujesz? Nadal? Bo wysokość?
이제 예진 언니한테 다시 가는 걸로. 와, 너무 좋다요. 해외에 있는 산 등산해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물론 저는 그 등산가들처럼 못하지만 내려갈 때는 조심히 내려가야 하니까 영상 찍는 건 이제 여기까지만.
평화롭게 시작했다가 험악했던 산행이 <laughs> 끝났어요. 이렇게. 여기는 다 돌들이 엄청 맨들맨들해가지고 위험 위험. 이제는 다시 내려가 볼게요. 평화롭게 시작해서 험악했던 산행이 어떠신가요?
좋습니다.
다행이에요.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내일 이제 하루 더 보내고 저희는 포르투갈로 넘어갑니다. 포르투갈로 이제 넘어가서는요, 포르투에서 4일, 그리고 버스 타고 리스본에서 4일 맞나요? 아마 어? 4일 4일. 어?
3박 4일.
3박 4일씩 갔다가 이제 UK 재즈 이벤트 따라서 런던으로 갑니다. 런던으로 갔다가 이제 스위스로 갈 거예요. 해가 여기는 진짜 뜨거워요. 한강에서 내리쬐서 그 맞고 있는 해랑은 또 너무 다른 것 같아요.
괜찮지? 보이나?
지금 아직 안 보여. 언니 눌렀죠?
응.
나 선글라스 낄까?
껴도 되고 안 껴도 되고.
오케이. 그러면 언니 나랑 반대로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오른발부터 하고 언니랑 나랑 마주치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5, 6, 7, 8. 6, 7, 8. 1, 2, 3, 4, 5, 6, 7, 8.
Thank you. 잘 나왔겠지?
Que é tipo o abismo, né?
É, que a gente vê o nível do mar ali.
몇 시간 만에 내려왔습니다.
어느 누군가가 저에게 얼만큼 피곤하냐고 물어보다면 많이라고 대답할 거예요. <laughs> 하지만 멋있다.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엄청 비싼데 하나 사는 걸로. 너무 예쁜 건 포기할 수 없지. 네, 바르셀로나 트레인 어덜. 뭔 말인지 모르겠다 진짜. 간다, 안녕. 그러니까요. 창가 사수해. 왼쪽에 앉아요, 왼쪽에 언니. 와, 와. 드디어 앉았다. 드디어 앉았다. 너무 예쁘다. 그쵸? 지금은 일단은 확실하진 않지만 역무원 아저씨의 말에 의하면 기차가 1시간 후에 온대요. 지금 풍경이 이렇거든요. 그리고 저는 상당히 지쳤어요, 지금. 그래서 아무도 안 오겠거니 하고 일단 누워봤어요. 아, 엄청 나른해요. 바람 불고 햇빛 좋고 사람 없으니까는. 저쪽으로 가지. 화장실 때문에.
다 앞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이제 거의 집이라고 느껴지는 패싱 데 그라시아스에 다시 도착했어요. 피자 먹으러 갈 거고요. 파스타 먹으러 갈 거예요. 너무너무 배고픔. 그럼 이따 다시 만나요. 네, 오늘의 <laughs> 산행을 함께 해준 예진 언니께 감사를 드리며 Cheers!
제가 감사합니다.
아,
피자도 짤 수도 있어. 먹어봐야겠다.
너무 짜니까는 빵과 함께 먹도록 할게요. 피스타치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금요일 밤에 만찬 끝. 오늘의 길었던 하루 이제 숙소 가서 쉬어볼게요. 호파가 추천해줬는데 너무나 첫날부터 마지막 금요일 밤까지 맛있게 잘 먹었어요. 낮에도 예쁘고 아침에도 예쁘고 밤에도 너무나 예뻐요. 내일 하루 더 있지만 아쉬운 마음에 자꾸 영상을 찍게 됩니다.
오전 10시 반에 몇 시에
프린트하고 덕분에 도착.
또 문이 잠겨있어.